I have two daughters.
다리 후들후들거려. 다리 후들거려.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게 재밌어?
야, 이게 또 가니까 무작정 가네, 또 앞에 가니까.
다리가 후들거려. 정말 싫어하는 건데.
Oh my God. 아, 빨리 작업 끝내고 갑시다.
다리 후들후들거려.
아, 이제 올라가네. 차 다니는 거야.
Thank you.
차 다니는 거야. 아. 야, 너무 좋아, 이거. 그래도 지금 이제 한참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별로 예, 오지도 않았어요.
저 위에까지?
이게 도로잖아요.
야, 저 위에까지 가야 되는 거야.
자, good job.
이렇게 finish?
야, 카메라가 왜 없어?
어? 여기 CCTV. 여기 CCTV 여기.
이거야? 아, 카메라 좀 찍어줘야 된다. 아.
1924년도에 이 13차선 이 길로 차가 3,000대씩 다녔던 나라예요, 그때부터.
아, 24년에요?
예, 예.
어마어마한 역사다. 아, 어떻게 저렇게 지어놨을까?
자, 카메라, 카메라.
야, 우리 카메라다.
아, my camera.
그동안 찍질 않았어. 야, 카메라 없다고 경규 형이 얼마나 투덜대는지 지금.
야, 카메라 없으니까 이거 왜 하나 싶어. 카메라 있으니까 이제 좀. 그래.
또 기운이 나지 또 형.
어?
기운이 나.
기운이 나.
카메라 보니까.
카메라 보니까.
야, 무슨 약수터 만난 것처럼. 어? 나는 막 이런 데 기어 올라가는 줄 알았어. 이런 데. 그냥 막 안전장치 없이.
그렇지 않아요.
이런 거 막 기어, 이런 데 건너가고 막. 아, 안전하게 하네.
근데 옛날에 다리를 지을 때 요거가 리베트라고 볼트너트가 아니니까 사람이 직접 못으로 박아야 돼요.
아하.
올라가서 못으로 박고, 예, 뭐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
아까 보니까 진짜, 예.
Rivet 빌딩.
하나하나.
예. 예.
아, 예, my God.
<laughs> Rivet.
Rivet. Rivet 굉장히 좋아하네. 여기 다리의 자랑이네, 이게.
자랑이죠.
그러니까 왜 안 가냐고요.
가자고.
아, 이 카메라가 막고 있잖아요.
설명 안 해도 돼. 아니, 저기.
카메라.
끝나고 얘기 들어도 돼.
영전 카메라.
우리가 블로그로 찾아볼게.
Go, go, go.
그래, 좋아.
블로그로 찾아볼게.
오케이, let's go.
다채로운 즐거움 JTBC.